최혜라는 주우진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임신을 주장하지만 그 진실이 드러날까 불안해한다. 여의주는 마성그룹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민경아는 그녀의 약점을 이용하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다. 주우진은 최혜라에게 너 임신한 거 맞아? 너 나랑 헤어지기 싫어서 거짓말한 거야? 라고 직설적으로 묻는다. 최혜라는 당황한 표정으로 무슨 소리야? 왜 그런 걸 물어보는 거야? 라고 반문하며 자신의 불안한 심리를 감추려 한다. 그러나 주우진은 그녀의 반응을 보며 더욱 의심이 깊어진다. 그 말이 사실이면 그럼 내일 당장 병원에 가서 확인하자. 최혜라는 속으로 초조함을 느끼며 오늘은 늦었으니 내일 가서 확인해도 괜찮지 않아? 라고 대답한다. 한편 민경아는 황재림을 퇴원시키고 나서 이 어머니가 눈을 떠서 다 기억하게 되면 큰일인데 그 전에 뭔가 수를 써야 돼. 혼잣말을 하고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운다. 아무도 모르게 약을 먹여서 죽게 한다. 장명철을 시켜서 죽게 한다. 숨을 못 쉬게 해서 죽게 한다. 다른 유서를 작성해 지장 찍고 죽게 한다. 황재림이 눈을 떠서 다 기억하면 난 끝장인데 어쩌지. 이렇듯 온통 황재림이 민경아의 마음속을 지배하고 있다. 한편 여의주는 뇌종양이 있다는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단지 두통이 있다는 이유로 주변 사람들을 안심시키고 있다. 그는 마성그룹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민경아가 자신의 약점을 이용할까 두려워한다. 여의주는 이 집과 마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어 라며 결단을 내린다. 용수정은 계속해서 황재림이 쓰러진 날을 은밀히 조사하고 있다. 도대체 내가 놓친 게 무엇일까? 왜 나를 난 쓰러진 분을 보고 조치를 취한 사람인데 누가 나를 모함하는데 누구일까? 일단 의주씨를 도와 회사를 지키고 할머니도 지키고 켈리정도 찾아내고 나도 힘을 가져야겠어 라고 마음을 다진다. 민경화는 내가 회장 대행을 했어야 하는데 못한 것이 못내 마음이 아프다. 하지만 여의주를 끌어내려서 라도 황재림이 정신을 차리기 전에 회장 자리에 올라가야 하는데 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고 여의주의 회장 대행에 불만을 품고 주주총회에서 여의주를 모함해서 주주들을 흔들 계획을 세우고 있다. 여의주, 너의 과거가 드러나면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될지 알고 있어? 어떻게든 흠집을 잡아야 하는데 결혼이 좀 수상해 갑자기 한 것도 그렇고 그녀는 주주들에게 여의주가 거짓 결혼을 했다는 사실을 언급하며 여의주의 입지를 흔들려 한다. 여의주가 결혼한 건 사실이지만 그 결혼이 진정한 결혼인지 의문입니다. 민경아는 주주들의 불신을 조장하기 위해 여러 음모를 꾸미고 있다. 주주총회 날 여의주는 긴장한 표정으로 회의실에 들어선다. 저는 마성그룹의 회장 대행으로서 이 회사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주주들은 그의 발언에 귀 기울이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다. 그러나 민경아는 여의주, 당신은 정말 이 회사를 지킬 자격이 있나요? 라며 공격을 시작한다. 여의주는 과거는 저를 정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회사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고 강하게 응수한다. 회의 중 민경아는 여의주에게 너의 위장 결혼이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알고 있니? 라고 도발한다.
여의주는 그건 또 무슨 말인가요? 위장 결혼이라니 근거 있는 말인가요? 여기는 주주총회 자리입니다. 모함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반격하며 민경아의 음모를 간파하고 있다. 민경아 다 증거가 있지 라고 말한다. 하지만 속으론 뭐든지 잡아내서 주주들을 흔들어야 해 기다려 라고 생각한다. 주주들은 두 사람의 갈등에 주목하며 어느 쪽에 손을 들어줄지 고민하고 있다. 그 사이 주우진은 최혜라와의 관계에서 오는 갈등을 느끼며 고민에 빠진다. 최혜라가 임신한 것이 사실이라면 내 마음이 흔들릴까? 그는 여의주와의 관계와 최혜라와의 복잡한 감정을 정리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며 진실을 밝히기 위한 결단을 내린다. 이제는 진실을 밝혀야 해. 그는 최혜라에게 다시 접근하여 내일 병원에 가서 확인하자 고 말하며 그녀의 반응을 지켜본다. 이들의 민경아의 음모를 간파하고 지켜낼 것인지 음모에 속아서 내줄 것인지, 최혜라는 임신으로 주우진을 잡을 것인지 아니면 무너질 것인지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가 다음 회를 기다리게 됩니다.